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응용 문제로 실력 쌓기 시간입니다. 여러분, 선생님이요, 예제 문제를 풀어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잠깐 멈추고 유제 문제 풀고 그 다음에 2번 넘어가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알겠죠? 아니면 다 듣고 여러분들이 유제 문제 풀어도 상관없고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면 돼. 뭐 수학에 정해진 게 있니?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면 되지. 결과만 좋으면 돼요. 잘 하면 되는 거야. 자, 보자. 여러분, 선생님이 누군지 궁금하지 않니? 여러분들 시험 테스트 보러 왔을 때 얼굴 꺼먹고 수학 되게 못하게 생긴 사람 있었잖아. 그치? 아니야? <laughs> 미안. 그 사람 아니야? 그 사람 아니야? 선생님 그런 사람 아니야? 선생님 얼굴 하얗고 됐다 잘생긴 사람이야. <laughs> 자, 1번 보겠습니다. 4장의 수카드 중에서 3장을 뽑아 한 번씩만 사용하여 세 자릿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합을 구해보시오. 가장 큰 수, 대딸이 제일 큰 수, 제일 큰 수는 몇입니까? 3개만 이용해야 돼. 세 자리니까 100의 자리가 제일 큰 거 800. 그 다음 큰 거 60. 그 다음 큰 거 4. 이게 제일 큰 거고요. 제일 작은 수, 제일 작은 수, 소, 작을 소. 제일 작은 수, 앞에 제일 작은 수, 100의 자리부터 제일 작은 수부터 200. 그 다음 40, 6 이렇게 되겠죠? 이걸 뭐 해달라는 거야? 더 해달라는 거잖아. 그지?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4에서 6 더하면 10, 10 이렇게 1 올려주고요. 10, 11 더하면 11, 11, 그 다음에 11 이렇게 되겠죠. <laughs> 그래서 1110이 답이 되겠습니다. 옆에 있는 문제 똑같은 문제니까 잠깐 멈췄다 풀어도 되고요. 여러분들 다 듣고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2번 영호와 경민이가 가지고 있는 구슬수입니다. 영호와 경민이 중 누가 구슬을 몇 개 더 많이 가지고 있는지 구해보시오. 영호하고 경민이는 아직도 구슬치기 하고 있네. 그지? 자, 영호는 빨간 구슬, 파란 구슬, 영호 더해보자. 영호는 더해보면요. 몇이야? 4 더하면 3 더하면 5 이렇게 있고요. 경민이는 더하면 5, 1 올라갔네. 그치? 10 올라갔죠? 올라갔죠? 그러면 여기 3, 그 다음에 여기 4 이렇게 되겠네. 맞아? 일단 누가 많아? 영호가 많아. 영호가 많아. 몇 개 많은지는 빼봐야 알겠죠? 그럼 534에서 435를 빼보면 되겠네요. 그러면 못 빼니까 빌려줘! 빌려줘! 여기 2가 되고 10 넘어와. 14에서 5를 빼니까 9가 되겠죠. 빌려줘! 4가 되고 여기 10을 빌려줬으니까 12에서 3을 빼면 9가 되겠죠. 그 다음 4에서 4 빼니까 0. 안 적어줘도 되겠지? 자, 99개네요. 영호가 99개 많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답을 적어줄 수가 있겠네.
3번 보자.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는 몇 미터인지 구해보시오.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 아이고, 이렇게 복잡하게 해놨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는 못 더하니까 어떻게 더할까요? 요렇게, 요렇게 더하면 되겠네. 그지? 어우, 그러면 요 길이를 구해야겠네. 요 길이, 요 길이를 빼줘야겠네. 요 길이. 그지? 요 길이를 구하려면 지금 얘는 425가 나와 있는데 얘는 몇인지 모르잖아. 그지? 얘는 어떻게 구해? 356에서 174 빼면 얘가 나오지 않겠니? 그지? 여기 도서관이 있고, 여기 우체국이 있고, 여기 학교가 있잖아. 그지? 여기에서 이만큼이 356이야. 그런데 이만큼이 174야. 이거에서 이거 빼면 요만큼 나오겠지. 그지? 그럼 우리가 425에서 요거 더하면 되겠네. 맞냐? 그럼 요거부터 한번 구해보자. 요거부터 356에서 몇을 빼? 174를 빼. 빼면요. 빼면 2, 얘 못해. 도와줘, 도와줘, 빌려줘. 그러면 15에서 7을 빼니까 몇이야? 15에서 7 빼면 8이죠. 2에서 1 빼니까 1. 그러면 이 길이가 몇이야? 182잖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전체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는 425에서 182를 더하면 되겠죠? 452에서 182를 더하면 전체 길이가 나오겠네요. 더해봐 4가 되겠죠. 더해봐 13, 13. 더해봐 6. 그래서 634m가 답입니다. 라고 적어줄 수 있겠네. 됐지? 여러분 잘 이해 안 되면 한 번 더 들어. <laughs> 그래도 이해 안 되면 한 번 더 들어. 그래도 이해 안 되면 한 번 더 들어. 그러면 이해가 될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유제 문제 똑같이 풀어보면 됩니다. 넘어갑시다. 4번 어떤 수에서 267을 빼야 할 것은, 어떤 수 우리 뭐라고 표현해? 보통 네모라고 하잖아. 그치? 어떤 수에서 267을 빼야 된대. 빼야 된대. 근데 잘못했대. 아우, 이 지민이 같은 녀석. 이런 지민이 같은 녀석. 잘못했대. 빼야 되는데 잘못해서 276을 뺐대. 네모에서 276을 뺐대. 그랬더니 357이 됐대. 바르게 계산하려면 우리가 이 어떤 수가 뭔지 구해야 되잖아. 그 다음 이 어떤 수로 바르게 어떻게? 267을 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일단 어떤 수를 구해야겠네요. 이렇게 식을 적어주는 거야. 이거 바른 식, 이건 지민이식, 틀린 지민이식. 이거는 공부를 잘하는, 수학을 잘하는, 바르게 푼, 해리식. 이거는 맨날 실수만 하는 지민이식. 아니야? 지민이 수학 대따리 잘해? 알았어. 미안. 지워줄게. 지민이 아니야. 지민이 아니면 누구야? 지민이 아니면 누구야? 재민이, 재민이식. 자, 이거 대따리 못해. 이건 제대로 해. 그러니까 대따리 못한 거에서 뭘 구해야 돼? 네모를 구해야 돼. 자, 얘에서 얘를 뺐는데, 야, 여러분 잘 봐. 6에서 2를 빼. 그럼 4가 나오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 우린 이걸 구하고 싶어.
아니야. 이걸 구하는 게 아니라, 미안. 미쳤나봐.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뭘 구하고 싶어? 이걸 구하고 싶어. 제일 큰 걸 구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하고 얘를 뭐 하면 돼? 더하면 되겠죠? 2하고 4를 더하면 6이 나오잖아. 우리 얘 구하는 거잖아. 얘하고 얘를 뭐 하면 돼? 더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떤 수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276에서요. 357을 더해. 더하면 어떤 수를 구하는 거야? 6에서 7 더하면 13. 그냥 3이 아니라 1 올려준 13. 8에서 5를 더하는 거지. 7에서 5가 아니라 8에서 5를 더하니까 얘도 몇이야? 8에서 5를 더하면 13. 13. 자, 그러면 3에서 3 더하니까 6. 633. 그럼 어떤 수는 뭐가 됐어? 633이 됐잖아. 그럼 어떤 수는 뭐가 됐어? 633. 혜리야, 이제 계산해라. 633에서 267을 빼면 되겠네요. 633에서 267을 뺀 게 제대로 계산한 거죠? 한번 해보자. 빌려줘. 여기 2가 되고 여기 10이 되면 13에서 7 빼니까 6. 그 다음에 빌려줘. 여기 5가 되고 여기 12니까 12에서 6 빼면 6. 그 다음에 5에서 2 빼니까 3. 답은 366이 되겠죠. 됐죠? 할 수 있겠죠? 자, 옆에 있는 거 똑같이 이렇게 식을 만들어서 푸는 거야. 알겠지? 자, 5번 넘어가겠습니다. 0부터 9까지의 수 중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해보시오 그랬습니다. 모두 구해보래. 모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수 중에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봐. 이것도 그냥 이거를 모르는 수라고 생각해봐. 이거를 모르는 수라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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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러면 이 모르는 수 네모 더하기 257 한 게 901이잖아. 901. 901보다 작아야 돼. 작아야 돼. 얘가 작아야 돼. 어쨌든 똑같은 수 구하면 얘가 뭘 넣었을 때 작아지는지 알 수 있잖아. 그치? 뭐 작은 수 집어 넣으면 되잖아. 맞냐? 그러니까 일단 같은 수를 찾는 거야. 얘랑 얘랑 더해서 얘니까 어떻게 한다고? 얘를 구하려면 얘에서 얘를 빼면 된다 그랬잖아. 그치? 그럼 901에서 257을 빼주면 되는 겁니다. 빼주자. 1에서 7 못 빼니까 빌려줘. 빌려줘야 되는데 이 새끼 0이네? 오, 0이네? 0이네. 어떻게 빌려줘? 0이. 얘 빵인데 어떻게 빌려줘? 그치? 여기서 먼저 빌려온 다음 빌려주면 돼. 너 빌려주기 위해서 빌려와. 이 새끼 빌려주기 위해서 빌려와. 그러면 얘 먼저 빌려와. 여기에서 얘가 8이 되고 얘는 뭐가 돼? 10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 이 10이 된 상태에서 빌려오는 거야. 그럼 얘 9가 되고 얘 10이 되는 거야. 그치? 빵일 때는 못 빌려오잖아. 야, 너 빵이야? 앞에서 빌려와. 그렇게 해서 다시 또 빌려오는 거야. 알겠냐? 그럼 11에서 7을 빼니까 4가 되겠죠. 9에서 5를 빼니까 4가 되겠죠. 8에서 2를 빼니까 6이 되겠죠. 그러면 봐. 644 더하기 257이 몇이 되는 거야? 901이 되는 거야.
근데 누가 커야 돼? 901이 커야 돼. 901이 커야 되니까 644보다 작은 수가 들어가야겠죠. 그죠? 그럼 이거 지워보자. 어이구, 어이구, 작은 수가 들어가야겠죠. 644보다 작은 수가 들어가야 돼. 작은 수가. 그래야 얘가 큰 수가 되잖아. 그지? 지금은 같은 거고. 근데 10의 자리에 들어가니까 여기 4 들어가면 돼, 안 돼? 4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지? 4 들어가면 똑같아지니까. 그러면 더 작은 수. 3, 2, 1, 그 다음 빵 요렇게 4개의 수가 들어갈 수가 있겠네요. 맞냐? 빵, 1, 2, 3 이렇게 4개가 답입니다. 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야. 됐죠? 됐죠? 자, 옆에 있는 것도 똑같은 문제입니다. 이건 뺀 거니까 여러분 선생님이 설명할 때 했던 거랑 똑같이 생각해서 풀면 돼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6번입니다. 주머니에서 공 2개를 꺼내 공에 적힌 수의 차가 300, 뺀 게 300. 300에 가장 가까운 뺄셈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어떤 공을 꺼내야 할지 공에 적힌 수로 뺄셈식을 만들어 보시오. 300에 가까워야 된대. 자, 봐. 그럼 100의 자리만 일단 봐봐. 100의 자리만. 900에서, 이게 제일 큰 거니까 이걸 본 거야. 900에서 700 빼면 한 200 나오는 거 아니니? 200 가까이 나오겠네요. 그죠? 맞냐? 그 다음 900에서 400 빼면 한 500 가까이 나오겠네요. 그죠? 900에서 100을 빼면 800 정도 나오겠네요. 아이고, 이것들은 볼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이게 200이니까 볼 필요 없어. 그러면 930 아웃 나가리 아웃. 자, 그러면 그 다음 큰 수 보자. 738이니까 한 700에서 400 빼면 오, 그래 한 300 가까워지겠네. 700에서 100을 빼면 600 정도 되고. 맞아? 그러니까 일단 1번 후보 738에서 479를 한번 빼보는 거야. 300에 얼마나 가까운지. 그 다음 걸 또 볼 수 있죠. 그 다음 거 뭐? 그 다음 거 뭘 볼 수 있어? 479, 그 다음 큰 거. 479에서 157을 한번 빼보는 거야. 400에서 100을 빼면 한 300 가까워지니까, 어우, 두 번째 후보. 479에서 157을 한번 빼보는 거야. 누가 300에 가까운지 보면 되겠죠? 두 번 계산해 보면 되겠네요. 자, 요거 먼저 해봐봐. 빌려줘! 2, 그 다음 10이니까 18에서 9를 빼니까 9가 되겠죠. 그 다음, 빌려줘! 6에서 6이 되고 12죠? 12에서 7을 빼니까 5. 그 다음에 6에서 4 빼니까 259야. 그러면 300에서 얼만큼 차이 나는 거야? 300과 얼만큼 차이가 나는 거야? 259면. 빼봐. 300보다 얼만큼 작아? 가까운 거니까 커도 되고 작아도 되는데 얼만큼 작아? 얘는. 차이가 얼만큼 나는 거야? 여기 빌려줘. 여기 10이 되고 여기 2가 되고 여기 9가 되고 여기 10이 된 거야. 그지? 그럼 10에서 9 빼니까 1, 9에서 5 빼니까 몇이야? 4. 여기는 0. 그래서 41 차이 나는 거야. 얘는 300에서 41 차이 나고 자, 얘는요. 2, 7에서 5 빼면 2, 그 다음 3. 아, 300에서 얼마큼 차이나? 22 차이 나네. 아유, 그럼 누가 300에 가까워? 얘가 가깝죠. 그래서 얘가 답이 되는 거예요. 479 빼기 157. 이거는 322. 얘가 제일 300에 가까운 수가 되겠네요. 그죠? 두 번 계산해 보는데 하기 전에 먼저 뭘 해야 돼? 예상을 해봐야 되는 거야. 제일 큰 수를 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얘는 두 수를 골라 차가 200에 가장 가까운 뺄셈식을 만들어 보시오 했으니까 725, 한 700 보고요. 700에서 얘를 빼보고 얘를 빼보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그 다음 얘에서 얘를 빼보고 얘를 빼보고 얘에서 얘를 빼보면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이런 식으로 확인해보고 그 중에서 제일 가까워 보이는 걸로 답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됐냐? 여러분 예제 문제 선생님이 다 풀어줬으니까 유제 문제 여러분들이 풀어야 돼. 알겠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